시청자 여러분, 오늘 한화솔루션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 나왔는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게 여러모로 좀 흥미로운 지점이 많아요. 특히 신재생에너지 부문을 보면요. 어, 매출은 전분기 대비 사십사 퍼센트 줄었어요. 일조 오천구백구십이억 원. 근데 영업이익은 천삼백육십이억 원으로 무려 백이십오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이게 좀 놀랍죠. 예전처럼 그냥 태양광 모듈만 파는 게 아니고 미국에서 티피오, 그러니까 제삼자 소유 사업 비중이 오십 퍼센트까지 늘어난 게 어, 이런 이익 증가에 크게 기여한 것 같아요. 이건 뭐 회사가 진짜 종합에너지 솔루션 기업으로 가려는 의지가 강하다, 이렇게 봐야겠죠. 이 분기 이익 가이던스도 천억 원대 후반으로 제시했는데 음, 에이엠피씨 보조금 늘어나는 거나 스프레드 개선 같은 거 생각하면 충분히 달성 가능해 보여요. 시장에서는 이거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겠어요. 지금이 어쩌면 투자 적기?
네, 그 신재생에너지 쪽이 이익 증가는 분명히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아, 전체적인 맥락을 좀 같이 봐야 할 것 같아요. 신재생 부문 매출이 사십사 퍼센트나 줄었다는 건 이게 좀 가볍게 볼 숫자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더 걱정되는 건 사실 다른 핵심 사업부들이죠. 케미칼 부문, 정기보수 영향이라고는 하지만 영업 손실이 구백십이억 원이나 되고 첨단 소재 부문도 십팔억 원 적자예요. 회사 스스로도 하반기에 케미칼 흑자 전환 목표 달성이 어, 쉽지 않다, 외부 불확실성 크다 이렇게 인정하고 있잖아요. 정기보수 말고도 사실 중국발 공급 과잉이나 수요 부진 이런 근본적인 문제가 단기에 해결될 것 같지가 않아서요. 또 말씀하신 티피오 사업 확대 그 자체는 좋은 방향인데 이게 본질적으로는 개발한 태양광 자산을 팔아서 단기 수익을 내는 방식이란 말이죠. 장기적인 현금 흐름 창출 능력이라기보다는 음, 단기 유동성 확보나 이익 개선 효과에 좀 더 무게가 실릴 수 있다는 점, 이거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게다가 올해만 일조 이천억 원, 이 정도 규모로 예상되는 미국 설비 투자, 캐펙스 부담도 있고요. 또 이런 투자 때문에 재무구조 개선은 내년에나 가능할 거다, 이런 점도 좀 신중하게 봐야 할 요소입니다.
물론 케미컬 부진은 아쉽죠. 아쉽습니다. 하지만 한화솔루션 성장의 중심축이 신재생 에너지, 특히 그 티피오 사업으로 빠르게 넘어가고 있다는 점이 핵심 아닐까요? 티피오 자산 매각도 그냥 유동성 확보 이런 차원을 넘어서요. Tax equity investor 같은, 그러니까 대규모 재생에너지 프로젝트에 투자해서 세금 혜택 보려는 새로운 금융 투자자들을 시장으로 끌어들이면서 판 자체를 키우는 효과가 있잖아요. 그리고 자산을 그냥 다 파는 것도 아니고 일부 지분 투자를 같이 하면서 나중에 브이피피, 가상발전소 시장의 플레이어로 크려는 전략적인 움직임으로 봐야죠. 자회사 엔핀 통해서 에이비에스 매각 성공한 것도 금융 역량을 보여주는 거고요. 티피오 계약에서 나오는 미래 현금 흐름 담보로 한 거잖아요. 만약에 미국 아이알에이 수정안이 좀 긍정적으로 통과되면 티피오 시장은 더 커질 수 있다는 기대감도 있고요. 미국 주택용 태양광 시장 점유율 삼십 퍼센트? 이거 강력한 기반인데 여기서 티피오 사업을 확장한다면 추가 성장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지 않나요? 모듈 가격도 최근에 뭐 아주 크진 않지만 조금씩 오르는 추세고요.
네, 제시하신 그 티피오 중심의 전략 방향성, 일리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 있는 리스크, 특히 외부 변수에 너무 의존한다는 점을 간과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티피오 시장 확대라는 게 결국 금리 수준이나 어, 아이알에이 같은 정책 지원에 크게 좌우될 수밖에 없거든요. 특히 그 에이엠피씨 세액공제가 생각보다 빨리 끝날 수도 있다는 가능성. 이거 아직 협의 단계라 불확실성이 남아있고 회사도 종료되면 영향이 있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답답한 부분인데 매각할 수 있는 티피오 자산 규모가 정확히 얼마인지, 이 사업이 계속 지속 가능할 건지 이런 구체적인 정보를 얻기가 좀 어렵다는 점도 아쉬워요. 모듈 가격 상승도 아, 이게 확실히 추세로 자리 잡았다고 보기엔 아직 좀 이르고 저가 중국 업체들하고 경쟁은 여전히 치열하고요. 결국 total energy solution provider라는 비전은 참 매력적인데 현실적인 과제들이 있죠. 케미칼이나 첨단 소재 실적 개선은 더디고 대규모 투자 때문에 재무 부담은 늘고 정책 불확실성도 있고 이걸 어떻게 넘어서느냐가 관건입니다. 신재생 이 분기 가이던스 제시할 때도 그 핵심 중 하나인 주택용 에너지 사업 실적은 플랫, 그러니까 성장이 없을 걸로 가정했더라고요. 그것도 좀 봐야 합니다. 아직은 안정화 단계는 아니라는 뭐 그런 신호일 수도 있고요. 분명 한화솔루션은 지금 거대한 전환기를 맞고 있습니다. 수조 원 규모의 과감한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단순 모듈 제조사를 넘어서 에너지 솔루션, 특히 티피오 사업 역량 강화에 집중하고 있어요.
네, 정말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시장에 뛰어든 거니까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저도 정말 궁금합니다.
또 금리나 정책처럼 통제하기 어려운 외부 환경의 불확실성이라는 숙제도 안고 있죠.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한번 이렇게 스스로 질문을 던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과연 한화솔루션의 미래 성공을 담보할 핵심 역량이 뭘까? 수십 년간 쌓아온 제조업 기반의 그 운영 노하우일까? 아니면 금융기법과 시장 상황을 잘 활용해서 새로운 에너지 사업 모델을 성공적으로 만드는 능력일까? 이 부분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